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 생명의 삶으로 시작하는 하루, 주님과 함께 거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요한계시록 16장 10절에서 21절 말씀을 중심으로 아마겟돈 전쟁이라고 하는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아마겟돈 전쟁은 인류 역사에 있어서 이루어지는 최후의 전쟁으로 영화에 아주 자주 등장하는 단골 소재입니다. 모든 나라가 모여서 대규모의 전쟁을 일으킨다라고 하는 이 내용은 영화로도 충분히 흥미를 끌만하죠. 그러나 아마겟돈 전쟁의 핵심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악한 영과 열방이 백마를 탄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 대항하다가 결국 패해서 영원한 심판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 여섯째 천사가 대접을 유브라데 강에 쏟으니 강물이 말랐습니다. 구약시대의 이 유브라데 강은 이스라엘 백성과 이방 제국 사이의 방어벽 역할을 했는데요. 유브라데 강이 말라서 방어벽이 허물어지면 동방의 열왕들이 쳐들어오기 쉬워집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고대의 바사왕 고레스가 가뭄으로 물이 줄어든 이 유브라데 강을 건너서 바벨론 제국을 멸망시킨 사건이 예레미야서 50장 38절에서 40절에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강물이 마르자 동방의 왕들이 지나갈 수 있는 길이 마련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보호의 손길을 거두시는 것이 곧 심판이고 멸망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또 여기 오늘 본문에 보니 개구리 같은 더러운 영이 악한 존재의 이 삼위일체였던 용, 짐승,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왔습니다. 아마겟돈 전쟁을 부추기는 실제적인 존재는 용, 사탄이죠. 짐승, 적그리스도죠. 그리고 거짓 선지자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들에게서 나온 귀신의 영은 세상의 왕들을 부추겨서 어린 양과 싸울 대규모의 군대를 조직하게 합니다. 귀신의 영은 땅의 왕들을 현혹하기 위해서 이적을 행할 뿐만 아니라 온갖 거짓말과 유혹하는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을 규합할 것입니다. 새 영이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곳으로 열왕들을 모을 것입니다. 아마겟돈은 므깃도의 산이라고 하는 뜻인데요. 므깃도는 갈릴리 남방에 위치한 지역으로 고대로부터 가장 유명한 전쟁터였습니다. 사탄의 간계는 지금도 이단과 사이비들의 입을 통해서 또 매스컴을 통해서 거짓 목자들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이 규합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다양한 사상과 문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진리를 대적하는 무리가 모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말씀을 기준으로 진리가 아닌 것을 냉철하게 분별하고 그리고 경계해서 세상의 문화에 물들지 않도록 늘 우리는 깨어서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더러운 귀신의 영들이 아마겟돈으로 세력을 모으고 싸우려 하는 결전의 날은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입니다. 구약 성경의 예언과 묵시에서 가장 두드러진 주제요 중심 사상은 바로 무엇이냐? 주의 날입니다. 이 관점에 따르면 옛 시대가 지나가고 하나님의 두려운 날이 임하면 이스라엘의 영광이 드러나는 새 시대가 열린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 날이 언제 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5절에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늘 깨어서 자기 옷을 지키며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않는 복된 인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깨어 자기의 옷을 지키라 라고 하는 이 표현에서 두 개의 동사는 현재 분사로 쓰여져 있는데요. 이 말씀은 다시 말씀드린다면 지속적으로 깨어 있어 지킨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언제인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깨어서 준비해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아마겟돈 전쟁은 열방이 모여서 치르는 대규모의 전쟁입니다. 더럽고 악한 영들이 열왕들을 부추겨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전쟁에 참여하게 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도적같이 오셔서 모든 대적을 멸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깨어서 그날을 준비하는 성도들이 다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복된 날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